여러분, 애들한테 오늘은 죽은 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. Let's get it!
이치카라 두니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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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먹어! 먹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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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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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도 먹어 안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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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죽어! 아, 아.
아, 이게, <laughs> 우리 아이들은 이렇답니다, <laughs> 여러분. 여러분, 우리 아이들은 내가 죽던지 말던지 자기 할 일을 하고 있죠. 한 녀석은 껌을 먹고 있고, 한 녀석은 화장실을 갔다 오고, 한 녀석은 밥을 먹네요. 참 쓸쓸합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 바이!